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제가 지금 신규 서버에서 캐릭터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아이템 레벨을 구백십오까지 찍으면은 부캐를 만들었을 때 부캐가 아이템 레벨 구백십오부터 시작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어 제가 한번 해보려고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어 저도 해보진 않아서 잘은 모르겠어요. 진짜 되는지. 일단 신규 캐릭터를 생성을 해서 어 제가 헌터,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 스카우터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 그래도 신규 캐릭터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부캐를 구백십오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면 나쁘지 않죠. 일단은 일단 커스터마이징부터 하도록 할게요. 그럼 레벨 일로 게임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레벨이 일이에요. 어, 스토리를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 스토리를 밀면은 구백십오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퀘스트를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 문을 열어라. 와, 짱인데?
어때?
가자 가자. 일단 스토리, 아, 프롤로그 넘기기가 있었네. 아, 그래도 프롤로그는 한번 해보고 싶어. 일단은 여러분들은 일단 프롤로그 넘기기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재밌어가지고 프롤로그까지 해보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야, 영상 하나는 진짜 잘 만든다, 로아가.
맥튜브?
일단 이렇게 왔는데 프롤로그 넘길게요. 왜냐면 여기서부터 이제 또 퀘스트를 어마어마하게 시킬 것 같아가지고 프롤로그 넘기기 하겠습니다. 일단 프롤로그 완료하면은 토끼 머리띠를 주고요. 아, 그냥 넘기도록 할게요. 진짜 구백십오부터 시작하는 거야? 아, 이 화면은 언제 봐도 멋있는 것 같아. 오, 야, 멋있네. 스카우터로 운명을 결정했습니다. 이야, 연출은 진짜 짱이다, 진짜 로아가. 잠깐만, 열기 아이템. 지금 아이템 레벨이 오십인데 육십일. 아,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부캐를 만들었잖아요. 다시 캐릭터 선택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또 물어봤더니 일단 이렇게 캐릭터를 만든 다음에 점핑 성장을 하면 된다는데 안 되는데?
아, 이렇게 점핑 성장이 가능하네요. 이게 원래 다 되는 건가? 점핑 성장. 페이튼 패스 이벤트권 한 장 보유. 아, 이렇게 하면 부캐도 바로 일단 페이튼까지 패스가 됩니다. 일단 메일이 하나 왔는데요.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토끼야? 일단은 아이템 레벨이 지금 육십일이거든요. 와, 이렇게 되는 거구나. 와, 이렇게 부캐도 바로 레벨 구백십오부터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와, 짱인데? 그러면은 뭐 구백십오까지 달성을 하시면, 어, 부캐를 꼭 하나 만드셔서 만들어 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일단 감정 표현 이런 것도 좀 배워두고 뭘 주는지 한번 봐야겠다. 뭐를 되게 많이 주네요. 아, 이렇게 점핑권을 주는구나. 이야, 이것도 있어. 위대한 목걸이. 이거 밑져야 본전이니까 그냥 부캐 만들어서 점핑권 하나 받아가지고 이거 하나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야, 씨, 뭘 이렇게 많이 줘? 와, 맵도 다 공유야. 와, 페이튼부터 시작합니다. 페이튼. 페이튼부터 시작하고 요니랑 이런 데 다 뚫려 있어요 지금. 그래서 오늘 그 부캐를 만들었을 때 점핑 성장권을 받아서 구백십오까지 바로 갈 수 있는, 어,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나중에 이제 부캐를 플레이하지 않아도 일단은 부캐를 만들어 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이제 다른 캐릭터를 구백십오까지 키우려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지금 이번 기회에 부캐를 그냥 만들어만 놓으셔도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